드디어 할머니와 함께하는 알지여행 시작합니다!
호텔에 들어왔어요. 근데 호텔이 엄청나요. 보세요. 왜 어떤 쪽에서 엄청나냐면 따단! 입구부터 심상치 않아요. 이야!
완전 퀴즈쇼야.
게다가요. 빠밤 빠밤 빠밤.
빠밤 2층 침대
이것도 베개가
CD도 있음. 빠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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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밤.
2층 침대에다가
2층 침대에다가 로켓 모양
저금통이네. 우와, 신기하다.
빰빰 저금 빰빰 저금 빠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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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밤.
그리고요.
두구두구 기대하시라.
빠밤!
빠밤.
거실에는 보드게임이 있어요.
게임기 게임.
피규어. 안 깨져서 저희가 갖고 놀 수 있고요.
근데
근데 고장나서 못하게 됐어요.
하지만 뜨든 뜨든
이건 저걸 쌓아서 하는 거예요.
그리고 하나 더 두둔
이거는
랄라
컵이에요.
튀어나와 보이시죠?
아니, TV가 있고 식탁이 있어요.
이건 퍼즐이에요. 두둔 두둔
그리고 따단 따단
따단 따단.
허이야! <laughs> 너무 좋아요. 게다가 비장의 무기?
야, 비장의 무기다! 마지막 비장 이 무기.
이거라도 안 통하면 어쩔 수 없죠?
이게 빠질 순 없지? 두둔 두둔 두둔.
이렇게 안 반하시는 분은 일반 호텔은 진짜 싫으실 거예요.
응, 이거에 반반하시는 분들은 거의 부잣집들일 거예요.
아니,
입구부터 심상치 않다. 그리고 빠밤.
마지막
아? 기대하시라.
공개합니다.
빰빠라밤. 여기가 천장이에요. 천장. 천장.
<laughs>
내가 맞히고 있어.
여기가 다락방이에요.
다락방.
침대, 침대.
두근두근. 이게 벽돌 자국 같아요. 튀어나와 했어요. 몇 자국이야? 네가 나와 있어. 아우 진짜. 진짜 왜 저래 좋아해요. 엄청 좋아요. 거울까지 심상치 않아. 두두두. 내가 맞추고 있어. 우와! 뿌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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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이.
저희는 지금 리스본의 명물인 28번 트램을 탔어요. 버스가 트램이 생각보다 작아요. 사람이 꽤 많지는 않아요. 이게 치고 생각보다 엄청 작아요. 그냥 트램이 아니라 버스가 운전하는 거 좋아하시나요? 살짝 부서졌어요. 명물이라서 이렇게 보존하고 있어요. 기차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을 것 같아요. 중요한가? 공사장이랑 이끼만 빼면 맛있어요. 완벽할 수는 없죠.
완전 3D 같아요.
주변에 코메시우 광장이랑 리스본 대성당이랑 산타우스타 엘리베이터랑 상조르상이 근처에 있어요.
3D. 완전 3D다.
그리고 우와, 광장이라도 무너질 것 같아요.
3D 시작.
휙 소리가 나요. 여기가 기계가 있어요. 저희는 지금 산타우스타 엘리베이터 쪽으로 올라가고 있어요. 어라?
진짜 광장이라서 무너질 것 같아요. 너무 무서워요.
롤러코스터다.
완전 3D예요, 3D.
이에요. 공동묘지가 동점이에요. 어딘지는 모르겠는데 도착했어요. 코르크로 이렇게 가방 같은 파우치를 만드는 지갑도 있고. 야, 어떻게 이렇게 변신이 가능한지 모르겠어요.
저기 잘 보세요. 저기 예수님이 십자가에.
저기 예수님이 계셔요. 사람들 저기 저 다리가 4월 22일 다리, 4월 25일 다리를 건너면 저기로 갈 수 있나 봐요.
아니, 저기 그냥. 그리고 이 밑에 바다가 연결되어 있는데 예전에는 여기 물이 들어왔대요. 물이 차 있었대요. 물이 들어왔을 것 같아요.
저기서 수영, 저기
근데 저희가 10분에 1유로씩 탔거든요. 근데 저희가 다 탔어요. 안 났어요. 안 아팠어요. 이게 QR코드를 찍어서 돈을 다 탔으면 돈을 내고 아무데나 이렇게 해놓으면 되는 거예요. 진짜 재밌었어요. 근데 벌써 배터리가 다 닳았나 봐요. 저희가 타니까 삐삐삐 소리. 저기는 박물관 같은, 아, 박물관이 아니라 기념비예요. 십자가같이 칼으로 십자가를 표현한. 여기가 수도원치고는 좀 큰데 수녀들이 생활하는 곳. 수녀들은 밖에 못 나간다고 거기만 있다고 성당에서 노는 여자 분수가 예뻐요. 건물도 예쁘게 생겼어요. 갈매기인가? 새가 있어요.
굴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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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랑.
여기는 에그타르트 원조예요. 인기가 많아서 사람들이 다 줄을 서 있어요. 여기가 왜 에그타르트 원조냐면 에그타르트는 수녀들이 계란 흰자로 옷을 빨고 나서 노른자가 남으니까 빵이랑 같이 구웠어요. 그래서 수녀원 근처에 에그타르트 원조집이 있는 거예요.
헬스가는 정말 좋아.
저도
응, 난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. 두 개. 나 네 개. 아니야! 브라질에서 에그타르트를 맨 처음으로 시작한 가게래요. 호.
여기 진짜 만드는 거. 우와.
이렇게 만드는 거구나. 타르트 아직 많네.
엄청 장사가 잘 되겠어요. 여기가 세계 최초의 에그타르트 판매점이에요.
맨
에그타르트를 12개 샀는데 일단 하나 조금만 먹어보고 안 된다고 하면 안 나가서 먹으려고요. 여기서 아까 저기는 거기서 사서 먹는 건데 거기 자리가 없어서 이쪽으로 왔어요. 여기는 시켜서 먹는 건데 그래서 저랑 알렉스 핫초코 밀크를 하나 두 개씩 하나씩 시켰어요.
하얀 겨자 같고 하나는 설탕 같아요.
아, 냄새가 너무 좋아요.
맛이 모양은 한국 거랑 똑같은데요.
맛있어요. 한국 거랑 맛이 비슷한데요?
한번 와보세요.
12개를 시켰으니까 한 사람당 3개씩 먹으면 돼요. 너무 맛있다.